안녕하세요. 꿀주부입니다. 오늘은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알파를 소개해 드릴게요. 따뜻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미세먼지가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외출하기 힘들어지면서 집에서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어요. 오늘은 미세먼지가 나쁨이며 집안에 있는 것도 답답하게 느껴져요. 답답한 공기를 산뜻하게 바꿔줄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알파가 있으면 걱정 없어요. 실내에 오염이 자주 발생되는 곳에 인공지능 센서를 설치해요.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되는 주방과 거실이 좋을 것 같아요. 두 개의 인공지능 센서를 연결해줘요.
인공지능 센서가 연결되었습니다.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알파는 360도로 오염된 공기를 흡입해 오염된 공간의 공기를 깨끗하게 해줘요. 클린 부스터가 있어서 거실과 주방을 모두 청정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필터에서 유해물질을 거른 깨끗한 공기를 좌우로 140도 회전하는 상하단 두 개의 클린 부스터로 집안 가득 보내줘요. 청정 공기의 도달거리도 7.5m에서 9m까지 늘어났어요. 오늘은 베이컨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
요리를 한 후 발생되는 오염을 인공지능 센서가 바로 알아내요. 거실에서 주방까지 최대 9m까지 청정 공기를 보내주는 두 개의 클린 부스터가 있어 스스로 알아서 청정해줘요. 두 개의 인공지능 센서를 연동하고 인공지능 모드로 설정한 경우 센서가 어느 한 공간에 오염이 있다고 알려오면 상하단 두 개의 클린 부스터가 동시에 집중 청정하고 주방과 거실 두 곳의 센서에서 동시에 오염을 알려오면 상단 하단의 클린 부스터가 센서가 있는 곳을 향해 각각 분리 청정해요. 아이들이 하교한 후 배고파해서 간식으로 떡볶이를 준비했어요. 요리가 끝난 후 오염된 공간을 감지해 알아서 청정해주니 산뜻한 공기로 집안에서 생활하는 것이 답답하지 않아요. 미세먼지 가득한 하루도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알파와 함께하니 든든해요. 미세먼지가 심해지면서 집안에서 루시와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졌어요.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알파에는 V2로 토탈 케어 필터가 탑재되어 있어요. 0.01 마이크로미터 극초 미세먼지 99.999%, 바이러스와 유해균을 99.9% 제거해줘요. 5대 유해가스와 스모그 원인 물질도 제거가 된다고 해요. 또 필터 수명 센서가 추가되었는데요. 기존에는 사용시간 기준으로 교체 시기를 추측할 수밖에 없었는데 실제 필터에 쌓인 먼지양을 압력으로 측정해서 교체 시기를 알려준다고 하니 너무 편리하겠죠? 반려견을 키우면서 걱정되었던 많은 부분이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알파로 해결이 되었어요. 아이들과 반려견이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제 안심이 돼요. 미세먼지가 심해도 쌓이는 먼지 때문에 청소를 안 할 수는 없어요. 청소를 하면서 발생되는 미세먼지와 유해물질을 인공지능 센서가 오염을 감지해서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알파가 바로 청정해요.
센서를 활용한 인공지능 모드로 알아서 공기청정할 경우 인공지능 센서가 없는 오토 모드에 비해 24% 더 빠르게 실내 공기를 청정할 수 있어요. 이젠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도 미세먼지 걱정 없이 청소하고 집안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오늘 준비한 영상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살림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